안녕하세요. 확알면 임용면접 패스입니다. 저는 저자 남미술 남정덕입니다. 아, 벌써 칠 탄까지 왔습니다. 칠 탄은요, 이 개정의 가장 뜨거운 화두 중에 하나인 환경과 생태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기후위기와 함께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 가능한 발전의 중심인 환경과 생태는 임용 면접에서도 점차 비중이 늘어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면접에 대비해야 할까요? 환경 생태 교육의 개념과 방법을 제일 먼저 이해해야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생태 감수성이라는 것을 파악해야 되는 거예요. 이 생태 감수성은요, 이 면접 문제의 평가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지속 가능성, 생태 시민, 그리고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하는 부분인 게, 어, 앞으로 인류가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백 년 안에 거의 대부분의 자원이 고갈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업사이클링이나 새롭게 바꿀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발전, 이런 것들을 생태교육과 함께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중요하게 봐야 합니다. 그럼 어떤 걸 봐야 하냐? 중요한 건 알겠는데 생태교육 사례를 한번 파악해 보세요. 그리고 지역 교육청별 환경 생태교육 시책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알려주거든요. 지역마다 조금씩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생태교육도 조금씩 달라요. 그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탄소 저금통 학교나 어, 람사르 습지 및 습지 도시 교육 같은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럼 다른 경기도나 강원도나 경북은 어떤 것들을 하는지 지역 교육청이나 뉴스 같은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지금 이런 내용들은 제가 확알면 카페에도 계속해서 뉴스를 찾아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사례를 근거로 나만의 답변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전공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 혹은 취미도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바다를 놀러를 가게 되면 항상 쓰레기를 줍는 줍깅에 참여하거든요. 세이브 제주바다라는 사단 법인이 있어요. 거기와 함께하는 걸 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를 함께 말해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아이디어로 답변을 하는 건데요. 환경 생태 내용을 그 교육 내용을 근거로 실현 가능한 교육 기획을 하는 건데, 저는 학교에서 진행을 하는 게 버리기에는 아깝고 제가 더 이상 쓰지 않는 물건들을 가져와서 벼룩시장을 운영을 해서 천원샵을 운영을 합니다. 그러면 사용 기한을 늘릴 수 있고요. 기부금은 이제 지역사회에 환원해서 우리 지역사회에 있는 문화재에다가 기부하는 방식으로 또 진행을 하기도 해요. 잔반 없는 날이나 아이스팩 수거의 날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문제로 한번 볼게요. 이런 류의 문제가 많이 등장을 할 건데요. 학생 B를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인데, 학생 A, 이번에 제주도에 가서 플로깅을 하고 왔어. 해변가에 생수병부터 과자 봉지까지 다양한 쓰레기들이 있었어. 학생 B, 네가 버린 쓰레기도 아닌데 왜 그런 일을 했어? 난 내가 버린 쓰레기가 아니면 굳이 치우고 싶지 않아. 어차피 다른 사람이 치우거나 바다로 흘러 들어갈 텐데 헛수고가 될 수 있잖아. 자, 여러분들이라면 이 B 학생을 어떻게 설득하시겠어요?
그리고 어, 그 근거를 뭐라고 얘기하시겠어요? 이걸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정답을 한번 보여드리면 환경교육의 필요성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설득의 과정이 필요하다. 사례로서 설득하는 게 아무래도 가장 효과적인데 거북이나 알바트로스가 플라스틱을 먹고 죽었던 사례나 아니면 빨대가 코에 꽂혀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얘기를 해주면 될 거고요. 또 다른 예시로는 코로나 기간에 베니스에 사람이 정말 많이 방문하지 못했다. 그랬더니 물이 깨끗해졌고 쓰레기가 없어지면서 죽어있던 베니스 운하 주변에 동물들이 돌아왔다. 생태계가 복원이 됐다. 그렇기에 인간의 개발이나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 난개발을 멈춰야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겠죠. 실제로 세계시민교육도 이런 것들을 했답니다. 그럼 다음 상황에서 어떤 캠페인 교육을 기획하고 운영하면 좋을까? 이 A, B에서는 어떤 캠페인을 할 것인가? 라고 한다면 어, 각 지역 교육청의 운영 사례를 참고하여 자신만의 기존 답안에 플러스를 하면 될 건데, 부산 같은 경우에는 바다 생태계 교육을 합니다. 이거를 줍깅이라고도 설명을 하고 부산에서는 쓰담 달리기인데 쓰레기 담아서 달리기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쓰담 달리기 같은 프로그램을 해서 체육과 연결시킬 수도 있을 거예요. 기초 체력을 늘리고 쓰레기도 주우면서 함께 참여하는 이런 게 될 수 있고요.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디엠지 생물 다양성을 교육하는 거, 그래서 멸종 위기종인데 우리나라에만 자생하는 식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설명을 해주고, 저 같은 경우는 미술교사이기 때문에 생태 미술로서 예를 들어 한번 그리고 홍보하는 캠페인 과정으로도 연결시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해보셔야 되는데, 요런 각 지역 교육청의 생태 환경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요. 확알면 책도 있지만 어, 확알면 임용면접 패스, 패스 카페에 꼭 가입하세요. 각 지역 교육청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 작은 정보를 저희가 모자이크처럼 막 모으고 있거든요. 교직을 향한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 현직 교사들이 확실하게 알려주는 임용 면접과 수업 실연, 확알면 임용면접 패스였습니다. 우리 같이 급식 먹는 그날까지 조금만 더 노력해 보시고요. 우리 교사 돼서 같이 환경 프로그램 기획해봐요. 그러면 교직에서 만납시다. 안녕.